아, 근데 그런 법을 국민의힘 의원 타이틀 달고 전 통과시키려고 했다는 게 너무 너무 소름 끼치고.
김예지가 그거를 아니 그래놓고서 김예지가 진짜 제가 진짜 정말 뭐 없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그래놓고서 아 진짜 너무하다.
네. 음, 네. 공격받는다고 자기.
내가 여자라서 이렇게 괴롭힘을 받는 것 같다. 내가 남자 의원이었다면 이렇게까지 안 했을 걸. 극우들이 공격 안 했을 걸. 이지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요.
그거 딱 민주당 화법인데. <laughs>
아니 우리가 언제 여자라는 이유로 뭐라고 했냐고. 우리가 이진숙이랑 나경원 가지고 뭐라고 안 하잖아요. 자기 할 일 하는 사람들 가지고.
그럼요. 다 피해의식으로 똘똘 뭉쳐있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뭐만 잘못되면 지가 여자라서 당했다야 그게. 무슨 그게 페미 엠생 마인드예요 그게.
<clears throat> 저는 김예지는 저는 진짜 좋게 볼 수가 없는 게 그럼 국민의힘에서 왜 공천 달라고 구걸을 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가 그렇게 국민의힘 싫으면은 차 타고 나가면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은 이제 국회의원 그게 박탈이 되니까 그러진 않는 거지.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국회의원 특권은 누리고 싶고 비례대표로 꿀은 빨고 싶고 근데 민주당 가면 공천 안 줄 것 같고 왜냐면 민주당에 널리고 널린 게 김예지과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요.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그 장애인 할당제로 들어오고 싶은 거예요.
김예지 너무 많지. 눈 보이는 김예지.
근데 비례 한번 받았으면 포기를 해야지. 뭔데 지가 두 번을 받습니까? 받았으면 그리고 당의 녹을 먹었으면 당에 헌신을 하고 기여를 해야죠.
근데 당에 사사건건 반대되는 일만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이라도. 당론을 제일 많이 어기는 게 김예지예요. 저는 그런 배은망덕한 사람 처음 봅니다.
아니요, 다른 장애인 없어요?
오히려 저는 장애인 너무 많이 할당을 해서 저는 문제라고 봐요.
정신 제대로 바뀐?
좀 적당히 해야 돼요.
<laughs> 적당히.
저는 좀 전문가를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죄송하지만 장애인이라고 저는 근데 본인이 장애인이라 주체성을 가지는 게 아니라 배려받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나 이 정도로 힘들고 근데 막말로 김예지 같은 사람이 눈 불편한 거 말고는 기득권이에요.
그쵸.
돈 있고 학력 있고 본인이 뭐가 부족하게 자랐습니까 대체?
지가 뭘.
그러니까 오히려 자기가 그런 일부 약자성을 무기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공천 두 번 준 게 한동훈이기 때문에.
아, 무슬림 같은 년 진짜.
근데 한동훈도 진짜 이 대가리 꽃받친 게, 그러니까 왜 그럼 김예지를 공천을 했을까? 그냥 이거잖아요. 한동훈이 당대표실 들어갈 때 김예지가 비대위원이었거든요.
예. 예.
김예지 그 에스코트 하면서 들어가는 게 되게 기사가 많이 났거든요.
아, 좀 멋있다.
그러니까 그 강남좌파 특유의 따뜻해 보인다. 신사적으로 보인다.
위선이구만.
그러니까 일종의 <clears throat> 그 에스코트용 액세서리 취급하는 거죠.
아, 장애인 부축.
나는 그렇게 봐요. 그거 말고는 김예지에 대해서 한동훈이 호의적으로 볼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강남좌파 특유의 그 위선과 그 장애인들 액세서리 취급하는 그런 선민의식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발현돼서 말 같지도 않은 비례대표 재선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들어온 주제에 3대 특검 다 찬성했습니다. 김예지는.
예.
지금 사과 한마디 없어요. 3대 특검이 지금 뭐 외환죄 한다 그랬다가 결국 외환죄 기소 못했죠.
예.
채상병 특검 지금 뭐 구속영장 수사 개입 한 명도 지금 발부 안 됐죠. 김건희 특검도 지금 무슨 말이 김건희 특검이지 다 그냥 국민의힘 특검 하겠다고 하는데, 양평 같은 것들은 무리한 수사하다가 자살했죠, 한 명.
예.
그러니까 이런 막장 특검, 살인 특검을 하고 있는데 세 개 다 이탈표를 던졌으면은 적어도 유감 표명을 해야죠. 부채감 있어야죠. 자기 때문에 지금 온 당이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본인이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 개표 방해했다고 참고인 조사까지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당에 총체적으로 해당 행위하고 말아먹을 짓 했으면서 김예지가 뭐라 한 줄 아세요? 그 비례대표는 탈당을 하면은 의원직을 잃지만 제명당하면 의원직이 유지가 됩니다.
예.
무소속 비례대표가 되는 거예요.
예.
본인이 국민의힘이 그렇게 싫고 극우정당이고 내란 정당이라고 생각을 했으면 나가야죠. 의원직 포기해서라도.
그러니까요.
신념을 지켜야죠. 근데 우리한테 뭐라 하는지 아세요?
뭐래요?
제명시켜달라.
아, 제명시키면 자기는 무소속 의원 하니까.
나 국민의힘은 싫은데 나 의원직은 포기하기 싫다. 제명시켜달라는 거예요. 진짜 이거는 저는 이거는 쌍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김예지는.
<laughs>
그러니까 정말 사람 같지도 않은 그런 사람들을 데려와가지고 지금 공천 준 거고요.
와, 엄마 진짜 개빡치네.
그러니까 정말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거는 참다 참다가 어떻게 이게 같은 당에서 비례대표라고 하는 혜택을 두 번이나 받았으면서 이렇게까지 하나 생각이 들죠.
예.
근데 그런 공천을 한 게 누구다? 한동훈이다.
한동훈이다.
<laughs>
아, 제가 진짜 김예지는 씨발 진짜 장애인인 걸 다행으로 알아야 돼요. 내가 장애인이니까 내가 더 말을 안 하는 거야 진짜. 여러분, 김예지가 두 눈 똑바로 보였으면 내가 진짜 어디까지 욕을 했을지 몰라요. 김예지는 지가 장애인인 걸 천운으로 알아야 돼. 장애인이니까 지금 여기까지 이만큼만 하는 거야.
에휴.
장애인이고 계집이니까 우리가 이만큼만 하는 거지. 인연이 장애 없는 남자였으면 진짜 이 새끼는 뒤졌어. 아주 오체 분시가 됐을 거라고 지금. 하는 짓거리를 보세요 진짜. 한동훈이 싸고 간 진짜 설사똥 같은 년 진짜.
예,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지금 다 한동훈 계파 활동만 하고 있습니다.